야, 너도 판사할 수 있어.
아니, 안녕하십니까.
민망하니까 빨리 넘어가도록 합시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투홍TV 민간인 홍!
투홍TV 전문가 홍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
오늘의 죄는 주거 침입죄입니다.
아, 요즘 이슈가 많이 되는 주거침입죄.
그렇죠, 그렇죠. 뭐, 신림동에서 이슈도 됐던. 주거 침입은 이제 타인의 주거에 침입하면 벌어지는 범죄겠죠.
네.
잘 듣고 이걸 주거 침입죄로 할 수 있는지, 예, 이걸 주거 침입죄로 할 수 있을지 잘 판단해 주세요.
저랑은 <laughs> 전혀 상관없는. 음, 음,
피고인은 1993년 9월 22일 밤 12시 10분경, 밤 12시 10분경 대전 중구 소재 피해자 집에서 담벽에 발을 딛고 올라가 창문을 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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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으로 얼굴을 들이밀었어.
조그만 창문에다가.
그렇지. 얼굴을 들이밀었어.
음.
<laughs> 얼굴을 들이밀었어.
<laughs> 그럴 수 있어.
응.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얼굴 들이밀었어. 주거침입이 아니야. 아니, 이제 그 얼굴 꼭 이런 얼굴로 생각하면 안 돼. 그러니까 이 얼굴을 들이밀었다고 하면 바로 이제 주거침입 <laughs> 바로 침입된 것 같지만, 어?
어, 그러면 이제 이게 목까지만 들어간 거네?
자, 그러니까 잘, 그렇지. 얼굴만.
제가 봤을 때는 주거 침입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왜?
일단 늦은 저녁이고, 뭐 사람이 자고 있을 수도 있고, 벗고 있을 수도 있고, 그런 상황인데 갑자기 <laughs>
그럼 왜 나 같은 남성이 정장을 차려입고 안에 앉아있으면 그럼 제가 안 되겠네?
아니 그걸 떠나서 시간이 너무 늦은 시간이고,
그럼 낮에 고개 들이밀었으면 괜찮은 거야?
아니 내가 이제 내가 그런 상황을 당했다라고 좀 생각을 해봤는데
그 얼굴 들이민 게 지금 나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차은우가 들이밀었어, 막.
<laughs> 차은우가
아니 여자로 해줄게요. 뭐 김태희가 얼굴을 들이밀었어. 응.
거기에 이제 사람이 놀랄 수도 있고 막 심장마비 걸릴 수도 있고 피해를 본 거잖아.
심장마비.
볼 수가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laughs> 또 맞춘 거야?
아, 신기하네, 이거. 신기해요, 신기해요. 자, 주거 침입은, 주거 침입지 보호하고자 하는 거는 주거의 평온이에요, 평온.
역시.
그러니까 맘 편하게 내 집에 마음 편하게 있는 거야.
음, 음,
그러면 이제 어느 날 밤에 누가 얼굴을 들이밀으면, 창문으로 얼굴 훅 들이밀으면 내 주거의 평온이 깨진 건 맞잖아요.
음,
그죠?
그렇지, 그렇지.
응. 그래서 주거 침입죄입니다.
이럴 줄 알았어.
근데 차은우가 들이밀면 안 깨지지 않을까?
차은우가 그러면 집으로 들어오라고 할 수도 있어.
그래서 얼굴만 왜 들어와 있냐 <laughs> 그러겠지.
<laughs> 왜 얼굴만 들어와 있냐. 컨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투홍TV 끝!